자, 실수 p, p는 1보다 크거나 같고요. 함수 fx는 x 플러스 a의 제곱에 대하여 두 포물선 c1은 y제곱은 4x, c2는 y-3의 제곱은 4p의 x 빼기 fp가 제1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a라고 하자. 그림이 이렇게 있습니다. 만나는 점 a라고 하고요. 두 포물선 c1, c2의 초점을 각각 f1, f2라고 할 때 AF1과 AF2는 같대요. AF1과 AF2는 같다. 자, 이걸 만족시키는 점 P가 오직 하나가 되도록 하는 A값 구하라. 자, 이 길이 같다고 했어요. 포물선 그럼 항상 정의가 제일 중요합니다. 정의는 여기서 초점까지 거리와 준선까지 거리 같죠. 준선이 이렇게 있으면 이 거리와 이 거리가 같아요. 자, 근데 여기 길이 같다고 그랬죠. 그러면 자, 요거의 준선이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준선이 똑같아야 되는 겁니다. 준선이 똑같아야 된다. C1의 준선을 볼게요. C1은 이거니까 요 4p가 4니까 p값이 1이죠. 자, 1이면 준선이 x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준선 x좌표 마이너스 1 되고요. 요 값과 자, 여기서 준선을 볼게요. 이거는 y축으로 3만큼 이동한 거기 때문에 준선하고 상관이 없고요. 자, 이거 보고서 나중에 이거 이동해 볼게요. 먼저 이거 보면은 자, 4p니까요. 자, x는 마이너스 p가 준선이에요. 근데 x축으로 fp만큼 이동했죠. 그래서 플러스 fp. 자, 요게 준선인데 이게 두 개 같아야 돼요. 이게 마이너스 p 플러스 fp. 그리고 f 함수가 여기 있죠. 이거 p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p 더하기 p 플러스 a의 제곱. 근데 이게 만족시키는 p가 오직 하나가 존재한다. 요거 실근이 한 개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럼 이거 p에 대한 2차식이죠. 판별식 0 이것만 하면 되는데, 근데 조건이 있어요. 여기 뭐냐면 p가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습니다. 이 조건이 없으면 그냥 판별식 0에서 풀어도 돼요. 근데 이 조건이 있기 때문에 뭐 답만 구하고 싶다 그러면 일단 판별식 0에서 p값 구한 다음에 그 p값이 1보다 크거나 같은지 이렇게 거꾸로 뭐 유추해서 확인을 해도 됩니다. 되는데 우리는 일단 뭐 분석을 해볼게요. 이 범위에서, 범위가 주어지면 좀 어려워집니다. 범위에서 이게 실근이 하나 나오는 그런 a값 구하는 문제예요. 이거를 자, 등호를 기준으로 그래프를 그려서 분석을 할 건데, 이거를 마이너스 p를 넘겨가지고 p 마이너스 1 p 플러스 a의 제곱 해서 자, 이 좌변과 우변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우리 p가 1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만 관심 있게 보겠습니다. 자, 이게 p축이에요. P축이고 자, 여기가 있을 때, 자, y는 p- 우리 y는 x 빼기 1 그래프 생각하면 됩니다. 기울기 1이고 y절편 마이너스 1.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요. 이렇게 그려지고 여기가 1 지나죠. 이렇게 그려지는데 우리는 1보다 크거나 같은 여기만 관심 있게 볼 겁니다. 이렇게. 이쪽 하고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a의 제곱 그래프 생각하면 돼요. p 플러스 a 제곱인 꼭지점이 마이너스 a, 0이 되고 이렇게 그려지죠. 그렇죠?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1보다 크거나 같은 이렇게 해서 이쪽 부분만 관심 있게 볼 겁니다. 교점이 지금 없죠. 그래서 꼭지점이 왼쪽에 있을 땐 교점이 없고요. 이걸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움직이다 보면은 가장 처음 접하는 게 이렇게 될 때 일단 다 그릴게요. 이렇게 접할 때 여기서 접할 때 원래는 요거 1 오른쪽만 보는 겁니다. 이걸 안 보는 거예요. 근데 하여튼간 이 2차 함수랑 직선을 접할 때가 맨 처음 하나 만나죠. 자, 요때 하나 만나고 조금 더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오면은 교점이 두 개가 돼요. 이렇게. 그래서 두 개, 계속 두 개, 다 두 개 됩니다. 그래서 실근을 하나 갖는 경우는 이 접하는 경우 한 개, 한 가지 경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볼 때도 그러니까 범위 만약에 없고 생각 안 하고 전체적으로 볼 때도 이 접하는 경우는 하나 나오죠. 그래서 접하는 경우 판별식은 0 이걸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네, 풀어볼게요. 요거 다시 이거 전개에서 한쪽으로 몰아볼게요. 이거 전개 정리하면은 있을까요? P제곱 플러스 2AP 플러스 a제곱 되고요. P-1이고요. 좌변으로 옮겨보면은 p제곱에 2a-1의 p 더하기 a제곱 플러스 1. 판별식은요. B제곱 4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1 마이너스 4ac입니다. 마이너스 4a제곱 마이너스 4. 이 값이 0. 4a제곱 사라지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4a는 마이너스 넘어가면 3 되겠네요. 그래서 a값 마이너스 4분의 3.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